네, 안녕하세요. 박피디입니다. 오늘은 온가정 프로젝트 이제 디 이십구 일차입니다. 이제 앞자리 숫자가 삼이 아니라 이로 바뀌었어요. 오늘 오전 일단 업무들 마치고 영상을 켜고, 제가 오늘 또 업무 하다가 되게 이 저희 업무 프로세스에서 굉장히 그 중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 또 깨달은 바가 있어가지고 영상 통해가지고 남겨보려고 합니다. 음, 브랜드 스토리에 대한 부분이에요. 네, 일전에 지금 저희, 음, 파트너십 진행관에 있는 쿠키야 뚜부칩, 그 다음에 뭐 미라클, 영그로 농장, 보이강, 상황버섯 동충하초 머쉬룸 파우더, 쿠키야 물마, 광주 물마루, 오곡 발효마을, 시루연, 저희 선별 브랜드사들 그 소개할 브랜-, 브랜드 스토리텔링에 대한 것들을 컨텐츠로 지금 내용을 담아보고 있는데, 음, 사실 이 해당 시행착오를 제가 뭐 길게는 거의 일 년 가까이 해왔어요. 음. 와디즈 피디였을 때부터 제가 주로 피디로서 하는 그 업무들 중에 하나가 그 펀딩할 때 그 스토리 컨텐츠에 대한 부분들을 기획하는 업무들을 해왔었었거든요. 근데 음, 제가 당시에 다른 피디들보다 아, 그 스토리 컨텐츠를 기획을 하는 게 저한테는 되게 좀 어렵게 느껴졌어요. 그러니까 어떤 부분들이 좀 어려웠냐면, 음, 사실 뭐 이 스토리 컨텐츠라는 게 저마다 고객들도 되게 다양하고 품목들도, 품목들도 다르고 브랜드도 다르고 그 케이스가 굉장히 그 여러 가지다 보니까 제가 다, 당시에 담당하던 카테고리도 뭐, 뭐 뷰티, 패션, 리빙, 생활 스포츠, 캠핑 레저, 그 카테고리가 다양할 때가 많아, 많았고 또 거기에 대한 전문성도 뭐 부족한 부분들이 사실이었다 보니까 아, 이거를 딱 어떤 스토리 컨텐츠로 고정해가지고 써내려가기가 되게 저는 불확실하고 내가 쓰는 게 맞나? 이런 생각들이 계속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목포 와서도 제가 선별 브랜드사들에 대한 브랜드 스토리를 계속, 음, 실험하고 작성해보면서 아, 이게 맞나? 뭐 이런 생각들을 계속 해왔는데 오늘은 좀 그 전까지와는 다르게, 어, 좀 깨달은 부분들이 있어요.
음, 이 브랜드 스토리라는 게 어떤 형태든 저희가 어, 어쨌든 지금 로컬 식품, 전라남도의 로컬 식품들에 한정해가지고 이제 카테고리를 굉장히 제한적인 상태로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선배 브랜드사들 충분히 대화하고 관철할 수 있는 어, 기한이 뭐 짧게는 육 개월에서 길게는 이제 거의 거-, 거의 일 년까지 흘러왔고, 음, 그렇다 보니까 거기서 저희 빅포트에서 큐씨하는, 어, 운영 철칙들이 있는데, 어, 대표자의 어떤 비즈니스에 대한 경영 철학, 네, 식품을 바라보는 어떤 태도들에 대한 코어에서, 어, 제조, 올바른 제조 공정, 품질 관리에 대한 기준, 그리고 그에 따른, 어, 농부 어부를 비롯한 품질 좋은 어떤 원료 생산자, 생산자들, 그리고 그 위에 기후 환경이나 이런 자연 지리적인 조건들, 예. 그러니까 이런 대표자 생각부터 공정 품질 절차, 그걸 둘러싼 좋은 생산 원물, 또 더 위에 기후 환경이나 지리적인 요건들, 이런 것들을 사실, 어, 확인하면서 저희가 브랜드를 선별한단 말이에요. 어, 그리고 실제 우리가 도달하고자 하는 고객 페르소나의 대상들도 바른 먹거리와, 어, 좋은 식품에 대한, 음, 올바른 기준들이 확립되고 더 나은 식품들을 고르고자 하는 그런 태도들이 있는 집단과 엄마, 아빠, 부모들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내 아이들 먹일 식품들 고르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기준으로 좋은 식품을 더 잘 고를 수 있을까? 이런 장보기에 대한 고민들. 그러면 그 고민에 맞춰서 우리는 온라인이라는 채널 공간에서 브랜드 스토리 상세 페이지를 어떤 컨텐츠를 담아서 담백하게 전달해야 될까? 어떤 내용들이 불필요해서 제거돼야 되는 부분이고, 어떤 부분들이 본질적으로 그들 대상이 진짜, 어, 온갖 잡다한 정보들이 판천하는 세상에서 진짜 알고 싶어하는 좋은 식품에 대한 정보들이 뭘까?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담백한 형태로 되게 그냥, 어, 되게 그 작은 카드 형태로 정말 한 이 정도? 진짜 이 정도 사이즈 안에서, 음, 담백하게 브랜드 스토리로 담아내야 지금 제가 그리는 이런 구조들 프로세스 안에서 유의미하게 어 그래도 어떤 브랜드 아이덴티티에서 출발한 제가 발견한 그 고유의 브랜드와 상품 자체의 차별성들을 그래도 약간 한 짧게 한 십, 십 초, 길게는 한 십오 초 정도 사이에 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인가, 도대체 무슨 말 하는 거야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어 그래도 그 전과 다르게 제가, 음, 제가 도대, 도달하고자 하는 고객 대상한테 이 쿠키야 연그루 농장, 물마루 등 선별, 선별 브랜드에 대한 브랜드 스토리에 대한 카드를, 메시지를 어떠, 어떤 느낌으로 컨텐츠를 제작해야 될지 정말 다행히도 감을 잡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또 마음이 또 편하고 기쁩니다. 네, 어쨌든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참 이런 순간들 통해서 다시 복귀해서 그 여태까지 과정들을 보면 참 어떻게 했나, 험난했다, 뭐 이런 생각이 잠깐이지만 듭니다. 어쨌든 제가 또 오늘부터 이 굉장히 짤막한 이 카드 뉴스 형태의 브랜드 스토리 컨텐츠를 각각 선별 브랜드, 어, 사들과 협업을 통해서 어떻게 컨텐츠 형태로 담아내는지를, 음, 해당 영상 통해서 공유해보고 싶었습니다. 네, 점점, 음, 불필요한 것들이 조금 제거되고 소거되고 진짜 중요한 본질적인 부분들을 어떻게 담아야 될지, 음, 프로세스적으로 정리가 되는 기분입니다. 네. 이십구 일차고 다음 주 월요일 오후 두 시에 저희 온가정 마켓 그 베타 버전 유엑스 초기 매출 발생 위해서 저희가 설계한 유엑스 온가정 어떻게 보면 첫 매장 경험인 거죠. 네, 저희 차별성을 드러낼 수 있는 이 소리맘, 네, 경남 창원에 사시는 소리맘 통해서 네이버 블로그 인플루언서예요. 초등학교 이제 일 학년 들어가는 고구마 좋아하는 남자 아이 한, 한, 한 명이랑 그 다음에 다섯 살일 거예요. 여자아이 한 명, 두 아이를 키우는 거의 제 나이 또래의 엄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오후 두 시에 이제 소리맘이랑 저희 온가정 마-, 마켓 베타 버전에 이제 저희 매장 경험 담은 유엑스를 실질적으로, 음, 음, 공개를 합니다. 네, 이거는 뭐 오픈 형태는 아니고 일단 저희 자체적으로 저랑 친분이 이제 좀 있는 엄마분이어가지고 한번 내용 담백하게 담아가지고 피드백을 한번 받아서 더 보완을 해볼 생각입니다. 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